반갑습니다. 함묵나 169일 신명기 16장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지식으로 말씀이 깨달아지고 깨달아진 그 말씀을 가지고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16장의 개요는 지속적으로 이방 민족과는 구별된 선민으로서 내적, 외적 표지들을 설명한 후에 16장에서는 그런 모든 거룩한 삶을 전제로 하여 모든 백성들이 한 곳에 모여서 지켜야 하는 3대 절기에 관해 핵심을 잘 설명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유월절과 무교절은 이스라엘이 출애굽하던 날에 급히 떠나기 위해 누룩을 넣지 않는 무교병을 구워 먹는 것을 기념하는 절기인데 초점은 누룩을 없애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룩은 유월절과 무교절 내내 떡뿐만 아니라 집안 구석구석 남아있지 않도록 뒤져야 하는데 이 누룩은 후에 죄의 표상으로 사용됩니다. 맥추절 또는 오순절이라고 불리는 칠칠절은 보리와 밀의 추수에 대해 감사하는 절기로 자원하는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고 온 백성이 함께 즐거워하는 데 있습니다. 따라서 레위인과 고아와 과부 등 소외된 사람들까지 다 함께 잔치를 즐기도록 명령하셨습니다. 수장절 또는 장막절이라고 불리는 초막절은 1년의 모든 추수를 다 마친 뒤에 드리는 추수감사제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초막절은 집 앞에 초막을 지어놓고 거기에서 7일 동안 기거하면서 광야 40년의 삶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절기였습니다. 오늘 신명기 16장은 3대 절기에 대해 말씀하고 있으며 오늘의 단어는 두 번째 설교 절기입니다. 우리는 신명기를 보고 있습니다. 신명기는 한 달 동안 모세가 했던 세 편의 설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 설교는 역사적 관점에서 지나간 40년의 역사를 조명하고, 두 번째는 율법적 관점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도덕적 의무와 정의로운 사회 법규를 기록하고 있으며, 세 번째 설교는 예언적 관점에서 율법에 대한 순종과 불순종에 따른 하나님의 백성들의 미래 역사를 조망하는 것이 지금 신명기의 세 편의 설교입니다. 우리는 지난 12장부터 신명기 법에 지금 들어와 있으며, 신명기 법 중에서 첫 번째 규례인 신앙생활 규례를 보고 있습니다. 혹시 기억나시는 거 있나요?
12장부터 오늘 16장을 배우는데 15장까지 우리가 찬양을 계속 부르는 것처럼 바른 예배, 택하신 곳, 그리고 11조 더 나아가서 희년이 선포되는 그러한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 또한 사랑, 더 나아가서 이제 노비들을 이제 풀어줘야 되는 그 상황에서 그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또한 미워하고 저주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용서하는 마음, 그리고 순종하는 삶을 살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신앙규례의 마지막 16장에는 3대 절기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절기는 레위기 23장에 두 번에 걸쳐서 제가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절기에 대해 꼭 함묵나 레위기 23장을 검색하셔가지고 꼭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중요합니다. 절기가 왜 우리에게 주어졌는지에 대해 말씀하고 있는 것은 그 기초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꼭 한번 시간을 내서 두 편의 설교를 한번 나눔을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16장 17절에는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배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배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대표적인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에 택하신 곳에서 하나님께 예배해야 된다. 빈손으로 예배해서는 안 된다. 세 번째는 내게 주신 복을 따라 힘대로 드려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신앙규례의 첫 시작부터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곳에서 예배하며 즐거움으로 기쁨으로 예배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16장에도 많이 등장하는데 2절의 말씀 보니까 택하신 곳, 또한 6절에 보니까 택하신 곳, 또한 7절의 말씀을 보니까 택하신 곳, 11절의 말씀을 보니까 택하신 곳에 대해 말씀을 하고 있으며 15절에서도 택하신 곳에서 하나님께서는 예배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어서 기뻐하고 즐거움으로 하나님께서는 예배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택하신 곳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며 14절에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와 함께 즐거워하라고 말씀하고 있으며 또한 15절에는 너는 온전히 즐거워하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이렇듯 우리는 택하신 곳에서 하나님께 즐겁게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기쁘게.
두 번째는 빈손으로 하나님께 예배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배할 때 빈손으로 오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저는 지난 12장부터 지금 16장의 말씀을 보고 묵상하고 연구하면서 이 부분이 마치 14장의 11조의 상황과 이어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면서 또한 우리에게 일할 수 있는 시간과 장소와 건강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삶은, 우리의 것은 다 모두 하나님의 것, 주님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빈손으로 나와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셋째는 내게 주신 복을 따라 힘대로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냥 드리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빈손으로 예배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면서 내게 주신 그 복에 따라 힘대로 힘껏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힘대로 드리는데 억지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다, 나탄이라는 이 동사는 여호와께서 축복을 내리신 것, 즉 복을 내리신 것이라고 지금 말할 수 있습니다. 즉 내가 드리는 예물이 결코 자신에게 나온 것이 아니라, 내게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부터 나왔다라는 것을 말하는 단어가 주다, 이 나탄의 단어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제3의 11조를 드릴 줄 알아야 됩니다. 그것은 축복, 그 축복이 결코 나 혼자만의 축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 곳간만을 채우기 위해 그렇게 물질을 쌓아두고 창고만 늘려가는 어리석은 부자로 살아가다가 끝내 죽는 인생이 아니라 욥의 고백처럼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또한 빼앗아 가시는 이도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고 우리는 자원함으로 기쁨으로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내 물질을 하나님께도 드리고 또한 흘려보낼 줄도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특별히 두 번째, 세 번째의 상황처럼 두 번이나 하나님께서 물질을 강조하신 이유는 간단합니다. 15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신앙생활에 대해서 한 입만 이렇게 입을 벌려가면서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을 보고 계신 것입니다. 12장부터 16장 신앙생활의 그 규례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말씀하신 이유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모든 소출과 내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줄 거니까 너는 말씀에 순종하여서 그렇게 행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보면은 진짜 손해보는 것 같습니다. 우리 15장에 나눴던 것처럼 희년에 그 일이 선포되면 땅과 노비를 다 돌려주어야 되는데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믿고 말씀대로 행하고 또 행하면 복 준다라고 말씀을 하면서 당장 손해보는 것 같은 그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3대 절기를 주면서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의 상황들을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말씀합니다. 너에게 어떻게 행했는지를 그 받은 복들을 계수하면서 너는 기억하고 감사하면서 그 감사함으로 그 말씀에 순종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 기도하고 있는 레위기 26장의 복, 즉 레위기의 말씀이 신명기 그 등성으로 왔던 그 말씀의 상황처럼 그 네 가지 복이 무엇이에요? 첫 번째가 물질의 복이에요. 하나님께서 물질을 채워주심으로 인하여서 보고 그거에 대해서 감사함으로 너는 그 일에 대해서 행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각 지파별로 레위인이 흩어져서 예배자의 삶을 보여주며 기업인의 삶을 보여주고 있기에 충분히 너는 이 일을 행할 수 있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신앙규례 마지막 3대 절기를 살펴보면서 지난 12장부터 이어져 오는 그 모든 말씀들이 요약되어 있는 듯한 그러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곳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예배할 때 빈손으로 나오지 말라고 말씀하면서 하나님께 정성껏 우리의 삶을 드리며 감사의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라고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하나님이기에 그것을 믿고 나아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도 그 말씀에 순종하여 참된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원합니다. 오늘 신명기 16장의 3일기는 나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어떻게 예배를 드리고 있나요? 나는 하나님께 물질을 드릴 때 어떤 마음으로 드리고 있는지를 함께 점검하는 오늘의 마지막 삶, 또한 내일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신명기 법 첫 번째인 신앙규례를 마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지난 12장부터 계속하여 바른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방법과 감사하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 특별히 주일 어제는 모이는 교회로서 모이고 오늘부터 삶의 현장에서 흩어진 교회로 계속해서 드려집니다. 하나님, 택하신 곳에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을 주셔서 3대 절기를 지키라고 말씀했고 기억하라고 말씀했던 그 순간들을 오늘 기억함으로 인하여서 오늘도 심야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예배 가운데 기쁨 있게 도와주시고 예배 가운데 감격이 있게 도와주시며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복을 누리며 나아가서 또한 그 물질을 또 복을 흘려보낼 줄 아는 우리 함께하는 모든 성도들과 함묵나 모든 가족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